싸와디-캅, 짜까찌 짜까찌. 제가 우돈타니와 라오스 여행을 갔다가 지금 막 콘캔에 도착했습니다. 갑. 영상이 업로드가 많이 늦어졌는데요. 빨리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갑. 배가 고파서 집 근처에 있는 현지 로컬 가성비 좋은 고기 뷔페 무카타집을 간단히 소개할까 해요. 1인당 99바트 가성비 갑 무카타집을 소개할게요.
계속 봐주세요.
가게가 이렇게 있어요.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갑. 아이스박스 안에 돼지 부위별로 고기들이 들어있네요. 이것은 양념을 재워둔 우리나라 불고기 같아 보이고요. 사람들이 사이드 메뉴들을 가져가네요. 여기는 무한리필입니다. 갑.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려봤지요.
차, 만무, 아니, 안니는
อันนี้มันหมู อ่าฮะ อันนี้ปลา
빠, 안니카, 안니는 쌈창, 북소,
อันนี้ก็หมู สามชั้น หมึกสด ตับ ตับ เนื้อ อือฮึ อันนี้ก็หมู หมูหมดเลย ใช่ หมูหมดเลย
ตับ เนื้อ ที่นนะ 아니, 몰라요, 카, 와, 아니카,
อันนี้สบายนาง อันนี้หมึกกรอบ
사바이나, 무꺼,
อันนี้ปูอัด
후아, 오, 그러면
เส้น
운센,
วุ้นเส้น ผักบุ้ง สลัด มาม่าข้าวโพด
바풍, 달라, 마마, 바포, 까이텄, 까이터,
ไก่ทอด ลูกชิ้นแตงโมขนมหวาน
카노완, 고쿤카, 카노완이래요, 이게. 보시면, 카노완.
이제 무카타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갑. 숯불이 도착했네요. 제가 듣기로는 이 숯불과 고기불판이 한국 스타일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무카타라는 이름이 무양 까올리라고도 하는데, 무는 돼지고기, 양은 구이, 까올리는 한국, 해석하면 한국식 돼지고기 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 우리나라 솥뚜껑 그릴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그쵸? 이제 무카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 불판에 고기를 올리고 육수를 부은 쪽에는 각자 기호에 맞게, 참고로 저는 채소와 당면, 맛살 등을 넣었습니다. 조금 끓인 뒤 샤브샤브처럼 먹을 수 있답니다. 갑.
얼른 먹고 집에 가서 편집해야겠네요. 지금까지 99바트 가성비 갑 무카타집 소개였습니다. 갑 우돈타니와 라오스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 짜까찌 짜까찌.